자, 여자 2부 매화급 이제 결승전 진행이 되겠습니다. 노은수 선수가 김서윤 선수에게 2대0 승리를 거뒀고 강사랑 선수도 사만다 선수에게 2대0 승리를 거두면서 두 선수가 이제 결승전에서 맞닥뜨리게 됐습니다. 자, 먼저 이 결승전으로 함께할 심판들 입장하고 있습니다. 자, 결승, 그러니까 각 체급별 총 6경기입니다.
이종민 심사위원,
이종민 주심 되겠고요. 마건일 부심과 이근식 부심입니다.
60kg 이하 2부 매화급 결승전.
자, 여자 2부 먼저 진행이 됩니다. 매화급 결승전 청사빠 경상남도 씨름협회 노은수 선수 입장합니다.
자, 올해로 43살입니다. 신장은 168cm고요. 네, 플로리스트입니다. 주특기는 밭다리입니다. 자, 매화장사만 4번을 차지했을 정도로 이 2부 리그에서 최강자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자, 이어서 역시 같은 경상남도 씨름협회 강사랑 선수입니다.
역시 또 수줍은 듯 경기장을 입장을 하고 있는 자, 충무고등학교 1학년 충무고등학교 인싸 강사랑 선수입니다.
<laughs> 네. <laughs> 아, 부끄부끄 입장.
네.
<laughs> 그런데 씨름판에서 달라요, 정말.
아까도 부끄러워하는 척하면서 사만다 선수를 2대 0으로 이겼어요.
예, 2대 0으로 이겼어요. 예. 자, 같은 경상남도 씨름협회 노은수와 강사랑 결승에서 이제 맞닥뜨리게 됐습니다.
매화급 2부 결승전 경기 1m 68cm의 노은수 장사와 1m 55cm의 강사랑 선수의 3판 2선승제가 되겠습니다.
아, 정말 이 팀의 정말 언니라고 해도 될까요? 거의 뭐 이제 딸과
2부 경기에서
<laughs>
비슷한 연령대
4번이나 우승을 차지한
맏언니와, 예.
같은데, 네.
경험을 가지고 있는 노은수 장사.
하지만 이 노은수
<laughs>
고등학교 때 처음 취미로 씨름을 시작했고요.
장사 정말 이 2부 리그에서 적수가 없을 만한
벌써 씨름을 배운 지
그쵸.
강자거든요.
2년이 넘었습니다.
자, 떠오르는 샛별 강사랑 선수입니다.
상대 강사랑 선수는 충무고등학교 1학년생 17살의 소녀입니다. 역시 11살의 유소년 때 씨름을 배우기 시작해서 벌써 씨름을 배운 지
자, 고등학교 1학년 선수 상금을 모아서 전국 맛집 투어를 하겠다라는 각오를 보였었는데,
일단 같은 팀의 노은수 언니를
7년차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네.
이겨야 합니다. 넘어서야 합니다.
자, 배지기 들어왔어요.
배지기 들어간
와, 버텼고요.
밀어치기, 밀어치기,
청사빠 강사랑
자, 밀어치기, 버팁니다.
밭다리
밭다리도 버티고, 아, 결국 밀어치기
밭다리
밀어치기.
강사랑. 자, 노은수의 승리.
아, 하지만 네,
배지기를 시도하고 나서 빠르게 중심을 회복하지
야,
자, 노은수 선수
못한 강사랑 선수에게 밭다리 밀어치기로 노은수 선수
정말 이 웃음기 없는 얼굴로 시합을
그니까요.
1대0입니다.
하는데, 네.
모르는 사람 같아요. <laughs> 네.
아, 강사랑 선수 하지만 처음에 시도는 좋았어요. 던져서 배지기 시도했는데 정말 위협적이었습니다.
예. 그렇죠.
네.
그게 그러니까 본인의 주특기죠.
자, 지금 이 부분이요.
예.
자칫 잘못했으면 노은수 선수 당할 뻔했어요.
당할 뻔했어요. 예, 당할 뻔했어요. 아, 이게 일단은 자, 회심의 일격이었고.
네. 지금 밭다리도 피했지만, 아, 마지막 저 밀어치기에 그만 엉덩방아를 찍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같은 팀 두 명이 올라왔기 때문에 노명식 감독과 송승화 코치가 따로따로 이제 앉아서
신장에서 10cm 이상 차이가
네.
<laughs> 자, 아야 했어요.
나는 홍사빠 강사랑 선수 과감하게 배지기 공격해봤는데요.
네, 강사랑 선수.
중심을 잘 잡고 있어 노은수 선수의 밭다리 밀어치기에 첫 번째 판을 내주고
자, 전혀 하지만 표정이 미동도 없는 노은수 장사입니다.
네, 굉장히 진지하게 임하고 계신데요.
말았습니다.
예.
모든 대회를 진지하게 임하고 계시네요.
전혀 씨름으로 시작했던 탄탄한 기본기를 갖춘 강사랑 선수의 첫 번째 판 공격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또 끝나고 나면 또 굉장히 또 막 얘기를 많이 할 거예요.
아마 연습도 두 선수는 많이 해봤을 겁니다.
<laughs> 예. 그렇죠.
네. 자, 좌우로 흔들면서 기회를 보고 있는 청사빠 노은수.
자, 두 번째 판. 예. 자, 버텨보고 있는데요, 강사랑.
아, 노은수 선수가 힘하면 둘째가라면 서러운 선수인데도 야, 이 강사랑 선수가 흔들리지 않고 있어요.
그쵸. 쉽게 안 흔들리네요. 예. 예.
중심을 살짝씩 흔들어 보는 양 선수.
자, 볼까요?
자, 지금 자, 밀어치기 또 한번
자,
이스트리합니다.
밀어치기.
여기서 스텝, 버티고.
밀어치기.
자, 잘 버텼어요. 강사랑 배지기 성공!
자, 넘었어. 이야! 강사랑 노은수를 쓰러뜨렸습니다.
강사랑! <laughs>
강사랑 1대1 동점 노은수를 쓰러뜨렸어요.
아, 이게 웬일인가요? 네.
강사랑. 야.
정말 예상 밖의 지금 결과가 나왔는데요.
야. 아니, 노은수.
네.
<laughs> 와.
아, 정말 놀라서 제가 말이 잘 안 나오는데.
야, 예. 와. 하지만 노은수 선수 일단 흔들림이 없고요. 자, 강사랑 선수 다시 보시죠.
자, 지금 힘으로 밀고 들어왔지만 잘 버텼어요.
야, 계속 버텼죠.
강사랑 선수. 네, 계속해서 밀어치기가 먹혀들지 않자 바로 네, 몸을 회전시키면서 부드러운데요.
오. 야.
강사랑 선수.
어.
저렇게 이 힘을 그 원형의 움직임을 통해서 분산을 시킬 수가
배지기가 들어갈 시간을 적절하게
어.
있고요.
잘 파악하고 강사랑 선수 멈추는 없이 두 번째 판 배지기를
저런 부드러움을 통해서 배지기와 같은 기술을 할 수가 있죠.
예.
성공합니다.
제가 봤을 때 이 강사랑 선수는 타고난 것 같은데요.
첫 번째 판은
어.
네, 이런 어떤 감각이, 중심 이동의
네 번의 장사
그쵸.
감각이 정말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예.
타고난 것 같습니다.
노은수 선수가 밭다리 밀어치기.
자, <laughs> 다시 부끄부끄.
두 번째 판은
자, 모르죠. 하지만.
지금 2부 리그 매화급의
예.
강사랑 선수가
어.
최강자 노은수 선수를 이겼다라는
그러니까요.
공격해서 1대1입니다.
게,
한 판이라도 가져온 건 좀 대단한 거거든요, 정말.
네, 지난 씨름왕이나 구례천하장사 대회 때도 노은수 선수가 지는 모습을 저희가 못 본 것
외화장사를 결정짓는 세 번째 판.
한 판이라도 주지 않았어요, 정말.
같은데, 네.
자, 여기서 우승 향방이 결정됩니다.
자, 이제 노은수 선수도 쉽게 못 움직이고 있어요.
세 번째 판. 그렇죠.
아, 밀어치기, 밀어치기!
밀어치기로 끝내버립니다.
아, 노은수!
노은수!
선수, 강사랑 선수가 결정되자마자 바로 밀어치기 공격합니다.
결승전 스코어 2대1 노은수.
이번 경기에서는 노은수 선수가 다시 한번 향방을 지킵니다.
야, <laughs> 같은 팀 샛별 강사랑을 누르고 노은수 선수의 우승입니다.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하지만 뭐 강사랑 선수 너무 잘 싸웠어요.
와, 정말요.
아주 인상 깊은 경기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세 번째 판 보시죠.
자, 지금 마지막은 자, 밭다리 가는 척 하다가, 네, 그렇죠. 이렇게 반대쪽으로 상대방을 한번 좀 속여놓고, 네, 그 다음에 이제 공격이 들어가야 되는데, 아, 두 선수 만나나요?
그렇습니다. 자, 노은수 선수, 아, 만나네요.
네, 아,
네. 자, 자, 또 하나의 또, 예, 이력을 또 싹 쌓고 있는 노은 선수고요.
강사랑 선수. 이제 근데 고등학교 1학년이기 때문에 내년 내후년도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예. 아, 그럼요. 예. 오, 그러게요.
꼭 맛집 투어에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이어서 여자 2부 국화급 결승입니다. 자, 김채린 선수가 김나형 2대0 승리를 거뒀고 역시 이윤아도 장은실에게 2대0 승리를 거두면서 두 선수가 만나게 됩니다. 자, 먼저 청사빠 부산광역시 씨름협회 김채린 선수입니다.
네, 김채린 선수 내리초등학교 감독으로 재직 중이죠.
네.
앞선 경기에서 이제 고등학교 1학년 김나영 선수를 누르고 올라왔습니다.
홍사파 성남시 씨름협회 이윤아 선수.
그렇죠. 이어서 홍사빠 성남시 씨름협회 이윤아 선수입니다.
자, 이윤아 선수 가장 강력했던 우승 후보라고 볼 수 있었던 장은실 선수를 누르고 올라왔어요.
2대0 접수를 했어요.
네, 상당히 부드러운 유연성을 가지고 강함을 제압했던 이윤아 선수.
그렇습니다. 이 두 선수의 국화급 결승
국가급 2부 경기에서
이 두
대결.
7번 우승을 차지한
볼만하겠는데요.
김채린과 이윤아.
김채린 장사.
이윤아는 올해 씨름 시작을 했는데
그리고 홍사빠는 작년에 씨름을
그니까요. 예.
올해에만 벌써 1위를 두 번이나 차지했고요.
시작해서 결승까지 진출한
네.
청사파 지금 보시는 김채린 장사는 7번의 국화장사에 오른 적이 있습니다.
경희대학교 3학년에 재학 중인 22살의 성남시 씨름협회 이유나 선수가 홍사빠를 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윤아 선수의 모습이고요.
이 감독의 경기가 있을 때마다 내리초등학교 학생들 TV 앞에 모여갖고 본다는데 지금 열심히 응원하고 있겠는데요.
예선 경기에서 배지기와 밀어치기를 성공시킨 김채린, 그리고 빠른 돌림 배지기를 보여줬던 이유나 선수와의 3판
자, 이윤아 선수. 아, 경기대
자,
2선승 첫 번째 판.
3학년이고요.
네.
야, 역시 지금 삿발을 잡는 게 쉽지 않아요. 아.
지금 이윤아 선수는 그 시큐리티 매니지먼트를 전공하고 있다고 해요.
지금은 준결승 상대였죠.
네.
장은실 선수예요.
네.
누굴 응원할까요?
본인을 이겼던 이윤아 선수.
예. <laughs>
보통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을 이긴 선수가 1등을 하길 바랍니다.
그쵸. 예.
예, 그래야 1위 선수에게 지게 되기 때문에. <laughs>
<laughs> 자, 지금은 어렵게 지금은 일어서죠. 일어납니다. 김채린과 이윤아.
자, 들배지기 이윤아 선수는 들배지기 주특기인데 잡채기 조심해야 됩니다.
네.
청사파 김채린 선수 잡채기 잘하거든요.
그렇죠. 네. 첫판.
자, 팔을 뺐습니다.
자, 붙어요.
자, 잡았어요.
발 빼고 붙어요. 잡고, 잡고.
이제 잡채기 들어갑니다. 이제 배지기! 아, 이윤아 밀어치기가 성공합니다.
와! 밀어치기 첫판 가져옵니다.
선수에게 그대로 밀어치기로 대치기하는 이윤아 선수입니다.
이윤아. 야, 자, 일단은 김채린. 예.
자, 대단한데요, 이윤아 선수.
힘을 좀 많이 썼어요, 이윤아. 와.
자, 올 한 해 정말 기세가 무섭습니다.
혼자 뛰면
이동환 감독이 지도를 하고 있죠.
여기에서
딱 해가지고 먼저 잡아.
네.
잡고 지금은
자, 빼놓을 수 없죠, 저희 박상규 감독.
그렇지? 자신 있게 하면 돼. 손 튀는 타이밍 하나 더 빡 가는 거야.
자, 평상시에는 감독의 자리에 있다가 김채린 선수, 이제 선수의 자리에 오면 또 다른 감독의 지도를 받고요.
자신 있게, 자신.
그렇죠.
자, 지금 팔을 빼서 완벽하게 김채린 선수에게 주특기 기술인 잡채기의 기회가 왔는데, 아, 여기에서 이윤아 선수가 예, 배지기 들어오는데 밀어치기로 완벽하게 제압을 했습니다.
오. 이야. 예.
상대방의 어떤 움직임을 너무 잘 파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올해 대회와 생활체육대회였던 대통령배 축장까지 2부 경기에서 실력을 마음껏 뽐내면서 경기를 펼쳤던 이윤아 선수,
자, 김채린. 자, 이미 장사 타이틀을 갖고 있고 역시 강자입니다. 2부에서의 이 국화급.
네.
오늘 국가급 결승에 진출을 해서 첫 번째 판 들어오는 배지기를 밀어치기로 승부를 냈습니다.
자, 첫 판 신예 이윤아에게 내줬고 이제 두 번째 판.
사빠장님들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어요.
그렇죠. 예.
네. 자, 한편으로는 조금 좀 편안해
그렇죠.
대단한
예.
보이는 김채린 선수예요.
실력과 함께 미모 뻔한 국가장사 2부 장사 타이틀 가지고 있는 김채린 선수.
표정 변화 별로 없어요, 김채린 선수는. 아, 자리를 뜨지 않습니다.
네.
예.
두 번째 판
이제 내일 경기를 펼치게 되거든요.
그쵸.
예선전을.
장사빠 김채린 선수가 삿발을 먼저 당겨서 경고받습니다.
자, 김채린에게 먼저 경고가 가느네요. 자, 일어납니다. 자,
그만큼 김채린 선수가 일어나기가 쉽지 않았었죠.
예.
네. 자, 잡았고요. 자, 시작됐습니다.
갑니다. 두 번째 판.
자, 배지기, 배지기 들어갑니다.
자, 이윤아 배지기 돌려요, 돌려요, 버텨요.
배지기.
자, 이번엔 김채린 1대1 동점.
자, 배지기 성공, 김채린.
김채린 선수입니다.
야, 쉽지 않아요. 역시 만만치 않은 상대들의 대결입니다.
이번에는 이윤아 선수의 배지기를 김채린 선수가 밀어치기로 세팅해서 1대1이 됐습니다.
1대1. 이번 판은 김채린의 승리입니다.
네, 김채린 선수 호락호락하지만은 않네요.
밀면서 얹히잖아. 얹히면 안 된다니까? 못 도망게 뒤로 밀어서 빠지잖아.
김채린 선수도 상당히 부드럽거든요. 이윤아 선수도 부드럽지만 김채린 선수도 상당히 부드러워서, 자, 이윤아 선수의 들배지기가 김채린 선수에게 잘 먹혀들질 않아요.
지금 좀 쓸린 것 같죠? 따가웠던 것 같아요. 예. 야, 보시죠.
자, 지금도 들배지기 시도하려고 하는데 잘 빠져나가요, 김채린 선수가.
야,
자, 본인이 이제 배지기를 성공을 시키죠.
그렇네요. 아, 이야, 여기서
윤아야, 차분하게 자신 있게.
자, <laughs> 이동환 감독.
아,
<laughs> 다 이겼었는데,
유독 굉장히 예, 뭔가 좀 애절한 리액션이죠.
예.
<laughs>
진 선수보다도 오히려 더 안타까워하는 모습.
예, 남의 일 같지 않은. 자, 이제 1대1 동점 상황, 이제 우승을 향해서는 이 마지막 판.
네.
자, 매화급도 그렇고 국화급도 그렇고 역시 제3판까지 갑니다.
가리는 승부가 되겠습니다.
자세를 정직하게 잡지 마.
앞선 경기들이 정말 2대0 경기가 많았다면은 이 결승전답게 정말 굉장히 치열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쵸. 예.
못 내려가 딱 잡아놔. 자, 왼다리 세워놓고 짝다리 해야 돼. 짝다리 할 때 어깨 올라가면 안 돼.
자, 또 다시 어깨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박상규 감독.
네, 어깨가 올라가면은 불리해지기 때문에 계속해서 어깨를 낮게 위치시켜라 라는 주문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자, 허리 잡고 세워가지고 자세 먼저 잡고 준비해야 돼. 박으면 안 돼.
네.
박으면 안 돼. 자세 잡고 딱 어깨 바꾸고. 줄여. 허리 잡고 세워,
양쪽 감독 쪽에서 나오는 어깨 소리밖에 들리지가 않는데요.
그렇죠. 네. 어깨, 자세.
아, 지금 이윤아 선수가 어깨가 높아요. 너무.
자, 세
네.
자신 있게 하라고, 자신 있게.
번째 판. 팔 빼고.
자, 쉽지 않죠. 안다리, 안다리, 안다리!
이윤아 듭니다. 걸렸어요.
바로 쳐갑니다.
걸렸어요. 안다리, 안다리 승리 김채린.
네.
자, 김채린이 다시 장사 자리, 장사 타이틀을 따냈습니다. 자, 신예 이윤아의 도전 김채린에게 막히면서 막을 내립니다.
잠시 비쳤었는데 장은실 선수 관중석에서 기뻐하는 모습이 스쳐 지나갔는데요.
아, 예.
자, 지금 계속해서 어깨 위치 지적을 했는데요.
네, 높았죠.
자, 이윤아 선수가 너무 높았어요. 들배지기를 하기가 힘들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활짝 웃는 김채린 선수네요.
네.
아, 장사 타이틀 하나 더 추가했습니다. 다시 볼까요?
네, 지금 어깨가 김채린 선수가 굉장히 낮았어요. 들려고 하는데 안 들려 올라옵니다.
오, 아, 그렇죠.
이렇게 되면은.
낮으면 그리고 걸렸어요.
네. 그렇죠. 안 들려 올라오니까 점점 더 서서 상대를 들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다리 쪽이 허점이 생기게 되죠.
아,
그러면서 안다리 기술에 지고 말았습니다.
자, 김채린 선수가 역시 예, 빈틈이 없네요.
노련합니다. 네.
예. 자, 숨가쁘게 이렇게 예, 여자 2부 국화급까지 보셨고요. 이제 무궁화급 결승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양현수 선수가 스리완 난타니에게 2대0 승리를 거뒀고, 자, 설인아 선수 노현지에게 2대0 승리 거뒀습니다. 양현수 입장합니다.
네, 무궁화급의 최강자라고 할 수 있는 양현수 선수. 자, 올해로 이제 5년 차가 됐어요. 양현수 선수.
네.
굉장히 많은 타이틀을 그동안 차지했고요.
네.
우승만 지금까지 9번을 했습니다.
아, 대단한 정말 전적이고, 이어서 구례 반달곰 씨름 스포츠 클럽의 설인아 선수입니다.
네. 전남 자연과학고등학교 2학년에 재학 중인 학생입니다. 밀어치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고요.
네.
김송환 감독이 지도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야, 남포동 씨도 예.
네, 저희 대한씨름협회 홍보 지금 위원으로 제가 계신 걸로 네, 알고 있습니다.
자리를 하시죠. 예. 예.
대회 때마다 이제 또 얼굴을 또 <laughs> 비춰주시는데, 자, 이제 80kg급 이하 무궁화급 여자
네.
2부 결승전.
2부 결승전입니다. 양현수와 설윤아의 대결.
2부 무궁화급에서 7번이나 장사 타이틀을 탄탄히 지키고 있는 경상도 씨름협회 양현수 장사.
자, 설윤아 선수는 지금까지 최고 성적이 2위인데 청사빠의 양현수는 무려 우승을 9번이나 차지했던 경험이 있는 선수란 말이죠.
씨름 경력 11년 차를
그렇죠.
자, 고등학교 2학년의 나이인데 정말 큰 선수를 이번에 만났습니다.
상대 설윤아 선수는 1m 75cm 신장으로 고등학교 2학년 8살.
그러니까 오늘 보면 매화급, 국화급도 그렇고 무궁화급도 그렇고 어떤 신예들의
네.
봄에 씨름을 처음 시작을 해서
도전의 형식이 좀 많네요.
그렇죠.
아, <laughs> 어.
아, 우리 손우주 아나운서가 좋아하는 강아지 팬분들도
<laughs> 네. 아. <laughs>
이 근처에 아마 산책을 하다가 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아, 그럴까요? 예. 아, 참 좋은, 예.
자, 선수 일어났고요.
그쵸.
신장은 양현수가 168, 설윤아가 175. 오, 무려 7cm 큽니다.
자, 첫판.
자, 밀어치기. 아, 배지기 성공.
와, 달려들다가 배지기로 양현수.
자, 큰 키로 밀고 들어오는 설윤아 선수의 힘을 슬쩍 피하면서 배지기로 가볍게 한 판을 따내갔습니다.
네.
양현수 선수 1대0.
설윤아 선수는 패배 요인이 이 양현수 선수에게 힘에 밀리다 보니까 이 팔로만 당기다가 힘에 밀린다라는 느낌이 오면 몸을 쓰게 되거든요. 네, 상대방에게 몸을 기대고 있으면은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야, 그럴까요?
자, 지금도 네, 팔을 빼죠. 밀어치기 들어가는데, 자, 몸을 기대면서 들어가다 보니까 슬쩍 피해도 저렇게 배지기에 패할 수가 있는 것이죠.
아, 맞네요. 네.
양현수 선수가 상대 설윤아 선수의 힘을 역이용하면서 성공시켰던 첫 번째 판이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양현수와 설윤아.
자, 양현수 선수 10번째 우승 도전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네, 떨린다고
우리는 우리에서 있었던 8강에서 여자 천장사 2부
맞아요.
하는데, 네, 10번째 우승 도전에도 떨리니 지금 이 설윤아 선수는 첫 번째 우승 도전이거든요.
예. <laughs> 그쵸.
<laughs> 굉장히 떨리겠죠. 네.
자, 이제 또 화면에 담고 있는 또 동료들인데 참 곳곳에서 참 많은 일들을 하고 있어요. 이 뭐랄까요, 이 씨름에 또 빠져든 선수들.
네. 그렇죠. 이 2부 리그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뭐 학생 아니면 저마다의 뭐 직업을 갖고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다양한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쵸? 예.
자, 덜면 안 됩니다. 바로 경고 나옵니다.
아, 예, 경고.
양현수 선수.
청사빠 양현수에게 먼저 경고.
현수아 돌면 안 돼. 경고했다. 네 자세 잡아야지. 딸려가면 안 되고.
갑니다. 두 번째 판.
자, 밀어치기, 밀어치기 성공!
요!
설윤아.
설윤아!
자, 이번 밀어치기는 삿발을 잘 당기면서 기대지 않고 밀어치기 잘했어요.
와. 네.
자, 밀어치기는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오, 설윤아.
이게 삿발을 당기게 되면은 양현수 선수가 첫 번째 판은 삿발을 안 당기기 때문에 피할 수가 있었거든요. 본인의 몸을 슬쩍 피하면서 배지기를 성공시킬 수 있었는데 지금은 설윤아 선수가 삿발을 굉장히 강하게 당기면서 들어왔기 때문에 이 양현수 선수가 몸을 틀지를 못했어요.
네. 어.
다시 한번 느린 화면 보시겠습니다.
어.
자, 밀고 들어오는데 삿바 당기는 모습, 다리 삿바 보십시오.
예. 야.
몸을 돌리고 싶어도 돌아가지가 않죠. 설윤아 선수가 꽉 잡아 당기고 있었기 때문에 밀어치기 그대로 성공했고요.
예. 경기부 모습이죠?
네.
야무지게 잡았던 흑사파 설윤아 선수가
실내에서 이제 경기를 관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방송을 해주고 계신 분들이죠.
그렇죠. 네, 장내 아나운서분들입니다.
무궁화급 2부 결승전 3판의 승부로 양현수 선수가 가지고 있는 7개 장사 타이틀을 추가하느냐, 아니면 설윤아 선수가 2부 무궁화급에서
자, 1대1. 자, 오늘 이 세 번의 결승전은 모두 다 지금 또 3판까지 가고 있는 상황.
현수아 흥분하면 안 돼.
밑에서 밀리면 안 돼.
그만큼 이제 실력이 비슷한 선수들이 결승전에서 만났다. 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아.
무궁화급마저도 지금 이제 1대1 세 번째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네.
자, 고등학교 2학년이면 아직 어린 나이인데 이런 큰 무대가 심리적으로도 부담이 되기도 할 텐데요.
허리 삿발 좀 세워. 상대방 들어주면 되잖아.
예.
현수아 또 다 밀렸어.
예, 설윤아 선수 흔들림이 없이 아주 좋은 경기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지 마. 땅 보지 말라니까.
노련미의 2부
야, 지금 잔뜩 모래가 또. 예.
네, 지금 땅 보지 말라라는 것은, 땅을 본다라는 것은 씨름이 중심이 좌측으로 치우치는 거거든요.
예.
예, 우측 한 2시 방향을 시선을 두고 있는
현수 오른발 쭉 뺐다가
얼굴 빼서 잡아.
것이 예,
오른쪽 보고 대각선 보고.
돌면 안 돼. 현수아 돌면 안 돼.
좋습니다.
유나야, 땅 보지 말라니까. 땅 보지 마.
현수아 집중해, 집중.
네, 계속해서 설윤아
현순아 허리 잡고 많이 잡을 필요 없다고.
그렇지, 잘하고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감독 속에서 땅 보지 말라고
자세 다 밀렸잖아.
무릎 무릎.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 발차차 밀어치기 또 한번.
자, 오, 야, 양현수.
자, 배지기 성공.
<laughs>
이겨내는 노련미 양현수 선수입니다.
3초 만에 끝났습니다. 이렇게 스코어 2대1 양현수가 10번째 우승을 달성하게 됩니다.
그렇죠.
우승자는 경상북도
아, 잘 당기면서 네, 밀어치기를 해야 되는데 네.
네.
아, 이번에도 상대 양현수 선수를 완벽하게 당기지 못하면서 도망가면서 몸을 틀어서 또 한 번 배지기를 성공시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무궁화장사 타이틀 한 번 더 추가하면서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네.
네.
자, 안다리 기술 빠졌고요. 밀고 들어오는데 또 한번 슬쩍 피하면서 양현수 선수가 사실 저 이길 때 당시 힘은 그렇게 많이 주지 않습니다.
오, 그러게요.
상대방의 밀고 들어오는 힘을 그대로 이용을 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네. 자, 이제 가쁜 숨을 몰아쉬고 있죠.
아, 드디어 10번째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아. 네, 아, 노은 선수와 예, 김채리 선수.
아, 우승자들의 여유가 보이네요, 이제.